네.
안녕하세요. 연수하는 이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 굽듯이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씹보냐. 쑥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밤에 뱅것더냐 못한 놈.
언니 노래 한 곡 하고 가세요.
계속 불러주세요. 5분
디스코. 오.
불러주세요. 5분.
키가 장난이 아닌데요?
아싸 좋다. 한 번씩 돌려주세요.
1, 2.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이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씹보냐. 쑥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이에 경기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통곡 틀리지 않더냐.
감사합니다. 우연히의 그 남자 옆에 여기 서 있어요? 네. 여기 앉았어. 우연히의 그 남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씹보냐.
앉아 아, 최고예요. 최고예요.
쑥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구만. 속이의 병이냐 못난 놈. 자리였던
네, 잘 들었습니다. 근데 궁금하네요. 하시는 일이 뭐예요?
원래 전지 각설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전지. 조금 더 보여줄 수 없어요?
아, 보여줄게요.
네.
뭘 보여줄까요?
각설이.
각설이 타령?
네, 각설이 타령.
거기도 있긴 있는데.
아, 있어요?
예.
이야, <laughs> 우리가 자주 볼 수 없는 분을 뵀네요.
그러면 여기에 틱 들어오게 만들어야겠구만.
네.
한 바퀴 돌게요.
네.
네. 에헤. 소리 좀 올려주세요. 에헤, 품바가 잘 본다. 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일편신법방 죽으면 죽었지
분이 되게 많아요.
두개 이자나 들고 나보니 수중백로 백구대가 버름을 찾아서 나가본다. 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삼보라 사문진나를 제비 한 쌍 하나둔다. 들고 나보니 4월이라 조파일에 반등불 다섯에 오자나 들고 나보니 5월이라 다섯 날에 저녁 종각이 보여 축전놀이가 좋으시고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육자나 들고 나보니 6월이라 육날에 놀이가 좋아 진짜 나보니 7월이라
칠성날에
견우직녀가 좋으시고 여덟 팔자나 들고 나보니 8월이라 한가위에 보름달이 좋으시고 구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9월이라 9일날에 구파주가 좋으시고 남았네 남았어. 신랑 들고 말라 말고
아, 감사합니다.
백리 가는 길 없는 길 몰랐구나. 품바가 잘한다. 절시구 시구 잘한다.
아, 멋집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아, 원래 그 여수 토백이에요.
아, 원래 여수 고향이에요.
네.
근데 지금 여수 계신가요?
근데 여수에는 안 있어요, 지금.
그럼 어디 계세요?
저기 안산에서 동바리 시스템, 그, 동바리 하고 있어요.
돈발이가 뭐지?
예, 비계.
비계 일.
네, 건설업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건설업에서.
네.
아유, 근데 아깝다, 진짜. <laughs> 각설이, 아, 오늘 너무 좋은 무대 보여주셨습니다.
아니네. 예.
거기다가 팁도 줘야 돼.
나도 팁 넣어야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멋진 분 만나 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네, 다음 분 모시도록 할게요.